엣지 있고 낭만적인 투자자들과 백 년을 함께할 품격 있고 수준 높은 유튜브 종합증권 채널 통통주식티비.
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티비 통통한 피디 김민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짐 사이먼스가 나오길 기원하면서 주식 단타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포함된 주식 검색기 요소는 엠에이씨디, TRIX, stochastic, 알에스아이, 윌리엄스, 퍼센트 R을 포함한 여러 개의 조건 검색식 요소가 포함될 것입니다. 오늘 공개할 단타 검색기는 지난주죠. 지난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날 수요일 날 모의 거래를 통해서 한번 확인했던 검색기입니다. 여기서 확인이란 의미는 수익이 좋다는 의미는 아니고 상대적으로 세 개를 검증했었는데 우, 비교 우위에 있던 것뿐이지 수익을 보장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날은 전날 이십사일 날 양봉 이후에 수요일 날 갭 상승하고 시가가 고가 그리고 적, 종가가 저가가 되는 아주 안 좋은 장이었었죠. 그 다음 날은 어떻게 됐습니까? 목요일 날 갭 하락 이후에 굉장히 하락폭이 굉장히 이날도 말 그대로 종가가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이 점 칠일 퍼센트로 해서 이때, 어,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 어, 풋옵션 같은 경우는 오십 배, 백 배씩 수익이 났던 날입니다. 이만큼 장이 안 좋았던 첫날입니다. 이십오일. 요때를 근간으로 해서 모의거래를 해가지고 비교 우위에 있던 검색기를 오늘 오픈하게 됩니다. 네, 오늘 타이틀에 대한민국에도 짐 사이먼스가 나오길 기원하며, 짐 사이먼스는 제임스 사이먼스라고도 하고요. 유대인계 미국인입니다. 미국의 천재 수학자고 교수까지도 역임하신 분이며, 이분은 재정적 여력이 확보된 상태에서 금융계에 뛰어들었습니다. 직접. 그래서 회사를 차렸습니다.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는 투자 자문 회사를 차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펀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임직원을 대상으로 한 펀드가 있는데 그 수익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직원이 약 삼백 명인데, 약 삼백 명인데 그 중에 약 백육십 명, 백칠십 명 정도가 박사입니다. 그 박, 연구 개발에 몰두하신 박사인데 퀀트 투자 시스템 트레이딩을 위해서 이과 계통에 계신 분들, 아, 짐 사이먼스가 수학자고 많은 수학자와 더불어서 물리학자, 기상학자, 천체 관련 업, 학, 학자 다 박사급들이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분야를 뛰어나신 박사들만 모셨습니다. 이과계통만. 그리고 제임스 사이먼스는 같이 도와주면서 여러분들의 힘들이 합해질 수 있도록, 박사급들이 힘을 합쳐, 합해질 수 있도록 많은 경영에 참가하신 분이십니다. 이분들의 방식은 극초단타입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 매수를 이틀 이상, 매수 이후에 이틀 이상 보유를 안 한다고 하고, 극초단타를 통해서 그 다음에 많은 수의 거래를 통해서 대수의 법칙이라고도 말씀하는데, 제가 수학적으로 큰 지식은 없지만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이 열 번이면 일 퍼센트고 백 번이면 십 퍼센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횟수를 늘려가지고 그 다음에 가치 투자는 저가 매수 시간 투자지만, 여기 제임스 사이먼스의 그 투자 형태는 극초단타로 수익을 크게 높인 상태에서 매일매일 복리 형태로 운영합니다. 또 장이 안 좋으면 운영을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방식이 외부로 극히 노출된 것이 없기 때문에 개략적인 수준에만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어렴풋이 우리가 받아들일 건 뭐냐면, 장이 안 좋으면 투자를 안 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시스템 트레이딩을 통해서 시간적 가치 투자를 횟수와 복리로 극복할 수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다양한 데이터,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나온 확인한 검색 시스템, 시스템 트레이딩 식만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과거에 코드 두 개가 제대로 잡히지 않아가지고 운영을 안 했다고 하는데, 그 잡힐 때까지 많은 연구 개발을 한 사례도 있습니다. 결론은 여러분도 여기서 성과 검증이라는 걸 통해서 검색기가 완성된 이후에 운영하라는 점이 같이 배울 교훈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방식, 여러 가지의 보조지표를 모험적으로, 도전적으로 또 수식을 개발하는 게 여러분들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 중에서도 대한민국의 큰 기둥이 될 제임스 사이먼스 같은 훌륭한 금융 투자가가 나와서 사회에 큰 기여를 하실 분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난 수요일 시월 이십오일 날 장이 안 좋았을 때 단기 거래를 통해서 나온 수익이 오만 구천 원, 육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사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임스 사이먼스식으로 따지면 아쉽죠. 이거 수익률을 높여야 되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수익률이 지금 사십칠 퍼센트지만 이 시기에 의해서 사십칠 퍼센트, 이 식을 약간 조정하면 더 큰 수익이 볼 수도 있습니다. 가령 캐치 운영 시간 아홉 시 사 분부터 해서 몇 시까지 매수할 것이냐, 장 종료를 몇 시까지 할 것이냐. 제임스 사이먼스도 이런 식이 있습니다. 몇 시부터 장 운영을 해서 매수는 언제 하고 매도는 언제까지 하고, 이런 그 다양한 검색이 필요를 합니다. 시스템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탑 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익 실현은 오 퍼센트로 하되 최소 이익은 삼 점 오 퍼센트라고 손실 제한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삼 퍼센트로 한 적도 있죠. 이거를 그냥 마이너스 일 퍼센트면 그냥 손절, 일 퍼센트면 먹겠다, 이런 식도 가능한 겁니다. 이런 것을 통계적으로 수치화한 게 제임스, 제임스 사이먼스의 거래 형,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양한 시도를 하기 위해서는 아마 확실한 검색식, 확실한 시스템 매매 타이밍, 이걸 잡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이 필요할 거로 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로 거래를 했던 화면입니다. 보겠습니다. 자, 에이스테크죠? 에이스테크 아홉 시 칠 분에 사서 손실이 났습니다. 손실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요때죠. 요때 매수에 매도인데 만약에 여기서 매도, 매수를 안 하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했다면 아마 매도가 안 돼, 이루어지고 수익이 크게 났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를 잘 보십시오. 자, 두 번째 종목은 잘 뽑았었죠. 에이스테크. 롯데손보도 요건 제대로 뽑은 것 같습니다. 매수, 매수 이후에 매수 이후에 요 정도 매도, 여기 나머지 이 점 삼 퍼센트는 수익 실현을 못한 게 좀 아쉽죠. 이건 손으로 매매한 거랑 시스템 트레이딩이랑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씨티알 모-, 모빌리티라고 요것도 또 정상적으로 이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익 났고요. 웰바이오텍 요거는 오히려 또 손절매가 또 잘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비즈니스온 요것도 손절매 이후에 손절매 이후 가격 이상으로 올라오죠. 이런 것들 잘 통계적으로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우리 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때 매수하고 매도했지만 이 이후에 더 큰 수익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 물론 시스템 트레이딩 안 하고 종목을 뽑아서 직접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그럼 아, 나 잡아서 이때 기다릴 거야, 눌림목 이후에 이때 매도할 거야, 이러실 수 있으면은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종목 뽑는 게 우선이겠죠. 종목은 잘 뽑고 있습니다. 삼목 에스폼도 어, 지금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 매도했지만 추가 매수 이익, 매수 간, 아, 매도 실현 수익이 여기도 있죠. 일 점 삼 퍼센트 해가지고 이 퍼센트 정도. 에스티엑스 중공업도 마찬가지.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했지만 실제로 여기까지 매수하면은 더 매도하면은 큰 수익이 날 수 있겠죠. 하림, 하림은 매도 이후, 아, 매수 이후에 이때 매도했지만 그 뒤에 실제로 더 큰 수익, 이게 몇 프로? 일 점 구 퍼센트 요 수익이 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종목은 제대로 뽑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루온, 예, 매수, 매수, 매도. 이루온은 마이너스네요. 매수, 매도 마이너스입니다. 그 다음에 실리콘투, 실리콘투 매수는 언제죠? 요때 아홉 시 사 분에 매수해서 여기 매도했습니다. 매도. 이건 잘 된 것 같습니다. 뭐 그 전에 수익은 따지기 전에 요것도 매수, 매수 이후에 매도했지만 여기 수익을 못 챙겼죠. 이거 자동으로 당일 청산 강제 매도니까. 인상가도 매수 이후에 이때 매도해도 되는데 이때 매도 수익이 안 나니까 기다렸다가 이때 매도한 것이다. 삼 점 오 퍼센트가 달성이 안 됐다는 얘기죠. 근데 이때 안 하면 이 뒤에도 또 매수 수익 가능한 부분이 일 점 구 퍼센트가 있었었네요. 자, 그 다음에 린드먼 아시아. 요것도 강제 매도 된 거예요. 강제 매도라는 건 뭐죠? 어, 목표 수익이 안, 도달 안 하거나 목표 손실에 도달 안 하면 손절 내지는 수익 사, 사, 수익 매도가 안 된다기 때문에 마지막 시간대 매도 한 시 반, 십삼 시 삼십 분에 매도했습니다. 예, 여기 매도. 예, 요거는 약간 보합 수준이네요. 그 다음에 화일약품도 매수 이후에 분명 이때 매도하면 수익인데, 큰 수익인데 수-, 목표 수익이 도달 안 하니까 그냥 여기서 매도했기 때문에 이 수익 못 누린 겁니다. 검색기는 제대로 뽑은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화제약. 자동 매수, 수동 매도 방법도 있는 건 아시죠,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여기 삼화제약 보합, 약보합. 그 다음에 코리안리 같은 경우도 여기서 매수해서 분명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수익을 실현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목표 수익에 최소 삼 점 오 퍼센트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기다리다 보니까 이거 쭉 내려와서 이때 강조 매도 된 거죠. 한 시 반에. 네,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종목은 제대로 뽑혔는데, 아, 시스템 트레이딩상, 여기 캐치 시스템상 어쩔 수 없이 이런 수익이 발생한 걸 같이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 단타 검색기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분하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근두근 합니다. 아까 보시다시피 종목은 제대로 뽑혔는데 운용만 제대로 하면 되겠죠? 예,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상 변경을 어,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데 뭐 이거 굳이 어, 단타 검색기 만드실 분들이면 대상 변경에 대해서는 다 아시니까 요거 그림만 띄워놓고 여러분들이 잘 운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상 변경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조건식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식은 자, A는 뭘 넣을까요? 주가 비교 넣겠습니다. 주가 비교, 주가 비교, 주가 비교 세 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 비교 치고요. 여기 치면은 여기 시세 분석, 가격 조건, 주가 비교, 주가 비교가 나옵니다. 이걸 하나, 둘, 셋 이렇게 A, B, C 세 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봉으로 하겠습니다.